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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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안녕하세요. 몽콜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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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몽콜랑입니다. 몽콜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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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몽콜랑이에요. 오늘은 제가 처음이죠. 조금 수다 영상, 수다 영상 하면서 수다, 수다, 수다 영상 하면서 요렇게 단어 반복을 해보려고 해요. 단어 반복, 단어 반복, 단어 반복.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말, 말, 말 하면서 단어 반복하는 게 되게 팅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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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팅클이 자글자글자글자글자글자글 하더라고요. 방금은 좀 단어 반복을 많이 한 것 같기는 한데 아무튼 제 취향이 이래가지고 취향이 이래가지고 단어 반복을 하면서 수다를 떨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막 수다 떨다가 수다에 심취하면 단어 반복하는 거 잊어버릴 수도 있어요. 약간 멀티가 잘 되진 않아가지고 까먹을 수도 있어요. 평소에 영상 찍으면은 제 토킹이 되게 팅클 있다고 해주신 분들이 좀 있으셔가지고 아, 토킹이 팅클 있다니 너무 기분 좋은데 이러면서 한 번은 찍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그게 오늘이랍니다. 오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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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이랍니다. 그리고 되게 뜬금없이 입소리 들어가는 것도 되게 좋아해요. 그런 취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를 무슨 이야기를 하지? 어떤 이야기를 할까? 이러고 있다가 큐 앤 에이까지는 아닌데 그 제 닉네임을 닉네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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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닉네임을 닉네임 뜻이 뭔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제 닉네임이 몽콜랑이잖아요. 이제 댓글에서 제가 이제 댓글에서 제 닉네임 뜻이 몽콜랑이 뭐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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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물어보면은 아, 답글로는 아, 몽글몽글한 게 좋아가지고 몽콜랑이라고 했어요.
몽글몽글한 게 좋아요 이렇게 했는데 사실은 약간 반만 맞는 반만 반만 맞는 이야기였거든요. 몽콜랑이 무슨 뜻이냐면 뜻, 뜻은 없고 사실 어감이 좋아서 지었다는 게 더 맞는 표현이기는 한데 제가 초등학교 때 한참 유행이었던 최고의 게임이었던 메이플 스토리 메이플 스토리 메이플 스토리 메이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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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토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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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이플 스토리의 슬라임이라는 그 초록색 몬스터 있잖아요. 그 헤네시스에 있는, 헤네시스 맞나? 아니다, 헤네시스는 궁수마을이죠. 아, 마법사 마법사 도시 아무튼 그 근처에 있는 슬라임, 초록색 슬라임을 제가 너무너무너무너무 너무너무너무 이 정도 너무는 아니고 그냥 너무 좋아했어요. 제일 좋아하는 제일 좋아하는 몬스터였는데 아무튼 이 슬라임이 되게 몽글몽글 몽글몽글 몽글하고 탱글탱글하고 젤리 같고 한번 이렇게 잡아보고 싶고 그냥 거기 끝에 달린 구슬까지 다 좋은 거예요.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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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 이런 몽글몽글한 닉네임을 지어보고 싶다. 몽글몽글 몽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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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가지고 짓게 된 되게 정말 별거 없죠. 근데 그 초등학교 때 지었던 이름이 저의 지금까지 예 닉네임이 되었답니다. 와우 와우 별거 없지만 그렇다. 되게 몽글 몽글몽글해. 되게 짓게 된 게 몽글몽글해. 몽글몽글 몽글 몽글 조금 그치? 이응이었으면 좋겠고 좀 좀 어울렸으면 좋겠다. 몽글 몽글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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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전 몽글랑이잖아 이러면서 몽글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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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가지고 짓게 되었다는 이야기. 너무 별거 없죠? 초등학생 때의 닉네임 이렇게까지 왔답니다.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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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아우 근데 ASMR ASMR 자기 위한 영상인데 저의 수다 영상은 조금 정신없군요. 이게 대본도 아니고 이런 이런 이야기하면 되겠지 약간 이런 느낌으로 영상을 킨 거라 정신없을 수 있어요. 정신없는 사람이라서. 하지만 이런 정신없는 영상 속에서도 팅크를 느끼시고 꿀잠 잤으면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좋겠다. 너무 좋겠다. 너무. 그리고 이건 티엠아이지만 토킹 영상이, 수다 영상이 원래 티엠아이적이니까 되게 제가 제 소소한 욕심으로 큐 앤 에이를 하고 싶다 약간 요런 게 있어요. 뭐 큐 앤 에이를 하고 싶다 그러면 언제 하면 좋을까 약간 혼자서 이런 것도 생각해보거든요. 김칫국인가요? 김칫국 좋아합니다. 그럼 하면은 하면은 큐 앤 에이 큐 앤 에이 큐 앤 에이 큐 앤 에이 언제 하면 좋을까 이렇게 혼자 생각하면 막 일 주년이나 일 주년인데 궁금한 게 없을 수 있으니까 그럼 이 주년이나 아니면 제 생일이 이월이거든요. 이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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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월 생일 때도 너무 좋겠다. 아까부터 너무 힘을 주고 있네요. 너무. 아무튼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궁금한 거 많으셨으면 너무 좋겠다. 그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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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제가 하고 싶은 롤플레이가 조금 있어요. 그래서 오늘 그거 어떤 앞으로의 롤플레이, 어떤 롤플레이가 기다리고 있는지 롤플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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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롤플레이 어떤 롤플레이를 하고 싶은지 그거 살짝 예고편 이야기를 하고 싶어요. 사실 이렇게 말해놓고 언제 할지는 모르겠지만 제 계획에는 계획, 계획, 계획에는 있답니다. 제가 지금 생각하고 있는 건 크툴루 신화 배경으로 하는 롤플레이. 잠시만요.
그런데 그 안경과 모자는 변장인가요? 어, 이 도시에서 선생님을 모르는 사람이 몇 명이나 될까요? 저는 게다가 선생님께 아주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답니다. 설마 이 회색 도시에 사람만 살고 있다고 생각하진 않겠죠? 저 흘러가는 강물엔 과연 물고기들만 살고 있을까요? 저희가 밟고 있는 이 땅 밑에는요. 쥐와 벌레. 음, 정말 따분하고 재미없는 답변이네요. 이런 내용이랑, 이런 내용이랑요. 이분이 제가 세계관 충돌하는 것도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이 코틀툴 씨나 이분과 그분은 저희 저택에 초대받은 손님이십니다. 열세 번째 규칙을 어기지 않는 아주 소중한 손님이시죠. 그러니 그 손 놓아주시겠어요? 어머, 아니요. 이분은 저희 학술의 일원이 되실 분이에요. 그쪽이 뭔가를 잘못하셨나 보네요. <laughs> 규칙이라니 학교 다니시나 봐요. 요런, 요런 세계관 충돌이 돼서 투닥투닥투닥거리는 그런 영상도 찍어보고 싶습니다. 생각만 해도 우와 재밌고 편집 힘들고 하지만 재밌겠다 이러고 있어요. 그거랑 제가 찍었던 영애들의 티파티에서 노란 드레스를 입었던 그분이 제 설정상 동생이거든요. 그 동생이 해주는 쓰담쓰담 영상, 그 영상은요 정말 쓰담쓰담만 해주는, 에이에스엠알은 뭔가 위로받고 토닥토닥 해주는 그 느낌이 되게 너무 좋더라고요. 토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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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닥. 아이고 잘했어요. 오늘 하루도 고생 많았어요. 제가 그 느낌을 좋아해가지고 그 영애님이, 영애가 해주는 토닥토닥 그거는 피부가 촉촉해졌네요. 음, 음, 알겠다. 언니가 해준 거죠? 언니는 상냥하니까요. 이리 와요. 잘 때까지 쓰다마줄게요. 당신은 어리광쟁이니까. 음, 요런 느낌의 영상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진짜 진짜 이건 미정인데 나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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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이건 먼 나중에 한 번쯤은 얀데레도 해보고 싶어요. 얀데레. <laughs> 그렇습니다. 제가 생각한 거, 제가 제가 지금 생각하고 있는 롤플레이는 요 정도고, 근데 이 롤플레이 중간중간에도 되게 제가 하고 싶은 트리거 영상들도 올릴 거여가지고 제 계획은 이런데 사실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laughs> 되게 조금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어떻게든 되겠죠. 아, 웃으면 안 되는데 뭔가 자꾸 실실 웃게 되네요. 그러면 오늘의 토킹과 이야기는 이만 여기에서 마칠게요. 되게 이 영상 좋아해 주셨으면 좋겠네요. 여러분 잘 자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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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